네, 안녕하세요. 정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은 다들 또 어려워하시는 경사, 이제는 오르막 경사에서 이제 한번 알려드릴 텐데, 어, 내리막이랑 다르게 오르막도 다들 이제 경사 면대로 놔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실수를 할 수 있는 방법인데, 경사 면대로 치게 되면 공은 잘 뜨겠지만 생각보다 거리감 맞추기도 힘들고, 이런 페어웨이 이런 잔디가 짧을 때는 상관없지만 깊은 러프나 그린 주변에 이제 러프도 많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치는 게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쉽게 탈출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우선 스탠스는 넓힐 필요 없고 좁힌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공은 살짝 왼발에 두는 편이에요. 그래야 공이 더 잘 뜨기 때문에 살짝 왼발에 놔주시고, 체중은 확실하게 거의 한 팔 대 이 정도 라고 보시면 됩니다. 체중 확실하게 왼발에 놓으시고, 오히려 백스윙은 좀 여유롭게 들고 팔로우는 그냥 지나가려고 하지 마시고 위에서 아래로 툭 떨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체중 왼쪽에 두시고 많이 좀 여유있게 들고 툭, 요런 느낌으로. 자, 여유있게 들고 툭. 그러면 공이 알아서 떠줄 거고 그거에 맞게끔 이제 힘 조절을 하시면 될 거예요. 네, 보시게 되면 이제 좀 여유 있게 들고 너무 세게 이렇게 팍 찍으려고는 하지 마시고 좀 헤드 무게로 툭 떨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체중 왼쪽에 두고 방향 보고 여유 있게 들어서, 자, 지금처럼 보시면 생각보다 경사면이 높기 때문에 이거를 자, 띄우려고 오히려 몸을 놓고 걷어내려고 하면 오히려 방향성도 안 좋아지고 실수할 확률은 더 많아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체중 왼쪽에 두고 여유롭게 들어서 가볍게 공이 뜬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